오늘의 룩입니다. 자켓이랑 팬츠는 셋업으로 나온 제품이고 가방이랑 신발도 잉크로 마무리해봤어요. 오늘 깔롱 좀 부려봤습니다. 귀여워. 안녕하세요. 소소님을 만났습니다.
안녕하세요. 딘디님 만났어요.
<laughs> 이거 항공잠바 그거죠? 알파 인더스트리랑 콜라보한 거.
맞아. 레이스 레이스 해가지고 샀어요.
오, 예쁜데요?
오늘 착장 어때요?
귀여워요.
오늘 이렇게 안경까지 포인트.
아주. 슈수통? 알지, 알지, 알지.
네, 이거 어렵게 구했어. <laughs> 어렵게 구했어, 어렵게. 좋아요, 댓글, 구독, 알람.
그럼 필수, 아니 소소.
딘디 거 플러스 소소 거.
안녕. 실장님은 뭐를 입으셨나요?
저는 오늘 병아리 컨셉, 약간 노랑.
오, 네.
우리 딘디님은 오늘 걸어다니는 파스텔이네요.
네. 오늘 민트걸, 민걸, 민걸.
네, 민트걸. 민걸.
양말까지 민걸.
레이어링의 끝판왕.
네.
네, 이 나시, halter 나시에 쇼츠.
얘를 먼저 입고요.
네, 이게 이제 베이스. 그 다음에 오프숄더로 이 나시 위에 입으십니다.
네.
로고가 딱 보이게 바지를 또 하나 더 입으시고요.
네.
그 위에 랩 스커트를 입습니다.
와. 짠! 언니가 입어보라는 대로 입어봤어요. 어때요?
완전 내가 상상했던 대로 나왔어. 너무 예쁜데?
자, 로고 디테일 한번 싹 보여주세요.
네, 봐봐요. 여기도 로고 있고 이렇게 여기도 로고가 있고, 그죠?
오, 어머.
여기도 로고가 있고.
여기도 있고.
근데 너무 잘 어울린다.
예쁘다.
조금씩 바꿔보세요. 그다음에 활짝 웃어도 보세요.
아니 언니 아까 그냥 이렇게 대충 찍었는데 뭐 먹지? 약간 이런 거 한 잔 마실 때 좋겠다.
한 잔, 글라스 와인 한 잔 마셔야겠다. 우와. 가디건이랑 니트도 예쁘다. 어디 거예요?
더바넷 거.
오, 목걸이도 예쁜데?
목걸이는 컬러신스라고 알아?
몰라.
몰라?
너무 예쁘다. 맛있어요?
개 이뻐.
근데 이거 머리 뿌릴 때 너무 아깝다?
그럴 것 같아. 언니한테 물어보고 싶었어. 머리 어떻게 하냐고. 언니가 하는 거냐고.
아, 우선은 여기 이렇게 딱 발라, 포마드.
아, 언니가 포마드 하는 거구나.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묶고, 묶는 게 어렵거든? 진짜 어려워요.
어, 어.
그래서 저는 그 실핀 같은 걸로 고정을 좀 하고,
한번 보여주세요, 뒤에. 너무 이뻐.
이거 없이 하는 건 진짜 힘들어.
아, 그 다음에 어머니가.
어머니가 머리를 따주고,
근데 한번 따놓으면은 그래도 밤까지는 잘 되겠다, 그치?
네, 잘 있어. 왜냐면은 이 포마드로 한번 싹 하니까 지속력은 좋습니다.
여름에 딱 좋겠다. 땀 날 때.
감사합니다.
어때 오늘?
너무 이뻐. 이거 한번 푸는 것도 한번 보여주지.
어떤 거?
위에 끈.
아, 하나? 풀어? 풀어?
어. 아까 푼 것도 이뻤는데.
이렇게?
어, 이거 좀 내 스타일이야. 약간 이런 나풀나풀거리는 예쁜 것 같아.
보헤미안 스타일?
어.
얘는 프로슈토 샌드위치. 맞지?
이거는 이제는 베이컨 가지. 베이컨 가지 너무 맛있어.
맛있을 것 같아. 먹어볼까요?
조금씩 다들 먹는 거.
포토 타임.
되게
응.
쿠키 같아.
쿠키?
어, 초코칩 쿠키 같아.
무슨 쿠키?
어.
우리 엄마가 이거 입으면은 아는 척하지 말래, 옆에서.
왜?
란제리 같다고. 근데 이쁘지 않아?
너무 예뻐.
응. 와, 날씨 왜 이렇게 좋아? 미쳤어. <gasps> 웬일이야.
오늘 탐나는 아이템들이 많아요.
그래요? 뭐가 제일 탐나요?
저요? 님 얼굴이요.
아,
핀 뭐예요?
앙뜨라고 CN second 브랜드?
음.
안경은 유라 옵티크에서 산 3만원짜리 안경이에요. 그리고 티셔츠랑 바지는 헤더먼트입니다. 가방은 그로브 제품이고요. 귀여운 곰돌이 키링을 달았습니다. 뿅!
와, 우리 오늘 잘 안 보이지만 컬러가 맞아요.
안녕하세요.
오늘의 룩 소개 좀 해주실래요?
이번 오버드 플레어 신상입니다.
제품?
어제 나온 것 같던데?
헉, 어제?
네, 그래서 아직 이구씨엠이나 W컨셉에도 안 나왔더라고요. 홈페이지에서 냉큼 구매했습니다.
너무 예쁘다. 예쁘다.
저는 이 택이 너무 예뻐요.
보자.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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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오버즈 플레어는 항상 이런 택이 너무 예뻐요.
그니까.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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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예쁘다. 룩 소개 감사합니다.
네.
선글라스도 이쁘다 근데.
미우미우 면세점에서 저 30%에서 38만 원인가에 샀어요.
오, 얼마예요? 와, 싸게 샀네.
네, 괜찮죠?
예뻐요. 오늘 이거 벽돌이 색깔이랑 잘 어울려요.
본의 아니게 깔맞춤. 감사합니다.
너무 예뻐요.
먹어볼게.
우리 이런 데 되게 오랜만에 온다.
나 하나 더 시키려고. 스트로베리 하나 더 시키려고.
나는 그냥 너무 귀찮았을 뿐이야.
예쁘다, 지혜야.
예뻐?
밖에서 너 찍은 거 진짜 예쁘다.
오늘 어때요?
예뻐요.
이틀 연속 우리 지성이 만나는데. 맞지? 오늘 다른 핑.
신발 뭐야?
신발 10원 로샤.
너무 예쁘다.
가져갈까? 오늘은 좀 레이어드를 좀 해봤어요. 그래서 보여줄까요?
네.
올려? 이렇게 올려, 올려.
올려봐요.
이런 top에다가 시어한 소재 top을 입어봤고요. 그리고 안에는 속치마, 그리고 밖에는 좀 비치는 치마를 입어가지고 레이어드 코디를 해봤습니다. 리본 어때, 요거?
너무 귀여워요.
핀? 어머, 어머, 어머.
로제 모에상동.
어머, 아니 금메달에 로제를 가져가요?
아, 너무 웃겨.
사실 맛보다도 나 원래 로제 별로 안 좋아하는데 그냥 컬러 때문에. 너 컬러랑 딱이다.
아니, 그니까 오늘 봄바람 휘날리며.
와, 대박이다. 와, 대박.
<laughs>
어머.
귀엽다.
너무 귀엽지?
응.
네네.
왜 우리는 신분증 확인 안 해?
우리 너무 어리 우리.
왜 이렇게 밝지? 후레쉬야?
내가 후레쉬 터뜨렸어.
메뉴판 이렇게.
아, 왜 이렇게 웃기지? <gasps> 맛있겠다. 아니, 모액장동을 지금 맥주에 <laughs> 갱. 와, 맛있겠다.
진짜 맛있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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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대박이지?
와, 미쳤다.
맛있어.
너무 예쁘지?
이게 새로 나왔어.
어머.
아니, 건물도 너무 예뻐.
너무 예쁘다, 여기 부암동.
하우스 와인도 이렇게 좀 끝이 깔끔한가? 나 와인을 잘 몰라서.
나도 잘 몰라.
<laughs> 맛있으면 됐지 뭐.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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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난 이 홍합이랑 이 알배추가 너무 맛있어 보여. 그지 않니? 너무 건강한 맛이야. 오, 맛있겠다. 까꿍. 맛있겠다. 단백질 섭취도 해줘야 되거든요. 우리의 마지막 요리 감자 로메스코요.
감자랑 새우 들어갔어요.
네, 새우도 있네요. 오늘은 귀여운 박시한 티셔츠에다가 레이어드 스커트를 입고 중청 바지를 레이어드 했어요.
예뻐요.
그리고 핑크색 플랫 슈즈를 신었고요.
네.
포인트로 비즈백을 들어주었습니다. 여기 핀까지 너무 귀엽죠?
핀 어디서 샀어요?
핀 빔즈보이 제품이에요.
귀여워. 반대쪽도 보여주세요. 티셔츠 볼게요. 귀여워. 티셔츠 근데 너무 귀여워.
귀여워. 고양이랑 리본이랑 조개랑 장미랑 등등등등등이 프린팅 되어 있어요.
응.
맛있다. 신발은 뉴발란스 860 V2 신었고요. 노던 라이츠입니다. 발찌랑 세트로 나왔습니다. 짠! 오늘은 민트랑 화이트 코디를 해봤는데 가방이랑 스커트 다 시몬로샤입니다.
오늘 되게 깐 달걀 같으시네요.
머리를 싹 올렸거든, 오랜만에. 그리고 scrunchie는 셀리테일즈 제품입니다.
뒤돌아주세요.
대박. 전신 나와도 돼. 한번 찍어볼게. 여기 가까이. 어때, 나 오늘 한 마리의 백조 같아?
네.
화이트에 빠져있는데 그냥 화이트가 아니고 그냥 all white 있지?
네.
All white에 제가 좀 빠져있어요.
너무 예뻐요.
그래서 오늘은 sleeveless 블라우스에다가 바지를 입고, 바지는 코튼 소재 맞죠?
네, 코튼 소재.
네, 디자이너님.
아, 네. <laughs>
코튼 소재에다가 블라우스랑 같은 소재의 스커트를 입었습니다.
네.
요거에다가 그냥 바지만 입어도 예쁘기는 한데 스커트 레이어드 해주면 조금 더 센스 있는 느낌?
음음.
내가 보니까 이게 두 개 나왔더라고. 원래 두 개나 줘요?
네, 이렇게 묶을 수도 있고 그리고 뒤쪽 보시면 이 뒤쪽 안쪽에 제가 구멍을 뚫어놨어요.
네. 어. 우와.
이렇게 껴가지고 리본 많이 좋아하시잖아요. 리본으로 연출할 수 있는 거예요.
아. 여러모로 다양하게 활용하기
<laughs>
좋은 제품입니다.
네. 너무 예쁘네요. 잘 어울리세요.
네, 첫 번째 착장 어때?
예뻐. 치마 잘 어울린다.
블랙도 있는데 저는 실버가 더 예뻐. 얘도 예쁘지?
오, 가방 예쁘다. 가방 잘 나와.
가방 예쁘지? 샘플이라서 사이즈가 좀 크긴 한데 요즘에 이런 거 많이 신더라? 그지? 뭐 입을까 다음에?
다음에 그래, 저 저 모자까지.
빨간 드레스! 오케이. 빨간 드레스 입어볼게요. 오케이.
당당하면 어떡해요?
어딜 봐야 돼요? 두 번째는 레드 색상의 니트 드레스를 입어봤습니다. 이거 되게 힘 있는 소재여서 여기도 싹 잡아주고 몸매 엄청 좋아 보여요. 예쁘지 않아? 가방에는 하나 더 달았어.
오, 예쁘다.
짠! 예쁘지? 여름은 핑크랑 빨강이야, 알지? 이거 언니 거. 짜잔, 피스타치오와 다크 초콜릿.
너무 귀여워.
여기 너무 예쁘네. 너무 예뻐요. 아, 다리 그런 거 귀여워.
내 피클 한 5접시 리필해 먹었잖아. 그때 왔어.
너 피클만 찍는 거 아니야?
<laughs> 난 피클만 먹어도 돼. 자, 어떻게 짠할까요? 오랜만에 우리 3년 만에 만났으니까. 와, 나 이건 처음 먹어보는데 맛있겠다. 지중해 스타일? 올리브 페스토 파스타? 와. 아, 괜찮네요, 여기. 브런치 메뉴도 다 먹었어.
음식도 맛있어.
이것도 맛있어.
이게 치마가 포인트가 트임이 이렇게 있어가지고 되게 섹시해 보여요. 이런 것도 예쁘다. 아니, 나는 사실 이게 제일 예뻐가지고 얘를 보긴 했었거든. 이것도 예쁘다. 마젠타 색깔의 슬리브리스 드레스에다가 그레이 스커트를 레이어드를 했습니다. 가방도 예쁘지? 이렇게 되나? 안 돼, 안 돼. 이거 이렇게 하는 게? 이 색이 예뻐, 이 색이 너무 부담스럽진 않게.